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창세기 예, 육 장 십 절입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이것은 하나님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자, 이 부분에서 어, 창세기 이, 는 지금 육 장 부분은 결국은 노아 노아의 그 홍수 사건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그 인류를 심판한 내용인데 이게 성경 요한계시록과 연결할 때 마지막에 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이 땅에 예, 재림하셔가지고 결국은 이제 심판하실 내용으로 최후 어, 그렇게 연결해 보았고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이제 알고 있죠. 예, 그래서 어, 어, 그런데 그 가운데서 노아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완전하고 의인으로서 하나님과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제 구원을 받았다. 음, 그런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했죠. 예, 이 노아는 바로 그분을 경외하며 그의 뜻을 따라 그 말씀과 더불어 동행하는 곧고 바른 삶을 살려고 이제 노력했다는 뜻이라고. 완전한 것이 의인이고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도 있고 또 노아도 그만큼 이렇게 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뜻을 따라 살려고 예, 동행하고 노력하는 바른 삶을 살려는 그런 자세로 정신전력을 다하는 그런 자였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두 가지를 같이 설명드렸죠. 예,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소원을 두고 이루게 하는 분은 근본적인 하나님의 작정적인 은혜를 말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예, 구원을 이룬다는 또 이 말은 또 인간의 자유의지가 있는 상태에서 그만큼 어떤 성화적인 측면에서 우리 살아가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만큼 우리가 또 노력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예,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이것이 일반 학자들도 많이 어려워하고 있고, 어, 사실은 예, 좀 신비라 갈 정도로 그죠? 좀 어려워한다 그랬죠. 예, 온전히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신비지만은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명백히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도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해하는 것을 바로 이 도표로 말씀드렸죠. 그죠? 하나님의 작정과 이 자유의지 관계, 관계도를 통해서. 자, 어, 그래서 이 작정의 하나님의 큰 바퀴와 예, 자유의지 빨간 작은 바퀴, 그리고 중간에 물린 성령과 사탄의 바퀴를 통해서 이해하면은 어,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예? 한쪽에 치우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어, 그냥 우리가 분명히 이렇게 음, 참, 이, 이 하나님의 이 자유, 어, 작정과 인간의 자유의지 부분은 예정론과 자유의지 일반적으로 자, 자유의지 부분을 많이 어려움을 다루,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가 그래 궁금해가 한 강의를 들어봤거든, 사실은. 예, 그래서 학자들 간에 막, 어, 어, 나와가지고 논쟁을 하면서 서로서로, 그죠? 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만큼 그러니까 이건 현대 지금 현 신학에서 풀 수 없는 하나의 사실 숙제입니다. 그러면서 좀 이제 보수와 진보로 갈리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정치나 종교나. 자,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과 조금, 음, 꼭 자유주의는 아니지만은 조금 그쪽을 따르는 신학과 또 약간 보수적이고 또 합동, 그런 합동과 통합의 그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어, 도표를 나름대로 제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딱 보니까 이렇게 그냥 이해하면 되는구나. 세 가지가 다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의 작정 부분을 그러면 어, 당연히 모든 것은 작정이 다 포함되고 큰 바퀴 움직여야 다 돌아가니까. 그죠? 예, 성령. 그리고 뭐 또 작은 바퀴, 빨간 자유의지 바퀴를 볼 때는 당연히 혼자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예, 성령과 사탄의 바퀴 일부러 내가 흰색으로 칠했다 그랬잖아요. 글자도 흐리게 하고, 뭐 혼자 다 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말하고 움직이고 생각하고 내 팔을 움직이고 지금 내가 움직이고 있지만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리 성경에 나온 대로 우리가 그대로 그냥 아 맞네, 나 자유의지 다 되네, 내 뜻 이렇게 느껴도 상관없고 이게 틀린 것도 아니고. 예? 예. 그런데 이제 틀렸다는 말을 완전히 돈, 단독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어, 섭리 이 부분을 완전 부인하고 무조건 뭐 다 내 뜻대로 되는 거야. 내가 하는 데 따라 가지고 그저 천국도 하고 지옥도 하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됐다는 거죠. 쉬운 말로. 예, 그래서 어, 하나님의 성경은 분명히 이 작정과 예정을 분명히 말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종합적으로 이해하면 아, 문제가 없다. 예, 그렇, 그렇지만 어떤 이 두 가지를 볼 때는 분명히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좀 어려운 부분이다. 그래서 참 신비롭가, 신비롭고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만큼의 신비일지도 모르다 이렇게 표현했다 그랬잖아요, 학자들은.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창세기 육 장 십 절은 음, 그 이런 부분을 제가 조금 앞, 앞부분을 지난 시간에 간단한 조금 한 삼십 분간 했는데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복습하는 이유는 한 번 들으면은 또 이해가 정리가 잘 안 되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계속 강의를 듣다 보면은 한 절 한 절 듣다 보면 아, 앞부분 내용이 이해 덜 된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정리될 수 있고, 어, 자기 스스로. 안 그러면 자기 스스로 이제 말을 하고 표현을 해보면 더 쉽거든요. 예, 그렇게 표현을 해볼 때 안 되면은 표현이 잘 안 되면 아직 이해가 덜 됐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십 절은 세 아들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 얘기입니다. 뭐 내용도 없는데 이게 뭘, 이거 가지고 뭘 강의하겠느냐. 예, 그렇지만 이거 이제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셈과 함과 야벳을 대해서는 주석에 어떻게 나왔는가 하면요. <clears throat> 오 장 삼십이 절과 거의 동일 구절이긴 하나 그 진술 목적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 장 삼십이 절 뒷부분 제가 파일 보내는 거 보시면 됩니다. 오 장 삼십일 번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지금 이제 십일 장 음, 여기 이제 지금 이 부분은 육 장 십 절 부분은 셈과 세 아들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이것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진술 목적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오 장 삼십이 절과 같은 내용이지만은 셈과 함, 야벳. 오 장 삼십이 절은 구속사의 주역이 될 새로운 족속의 시조 출현을 암시하는 내용이고요. 그죠? 노아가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아담의 이제 족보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죠? 그러니까 이제 새롭게, 그죠? 노아의 이제 구속사의 주역이 될, 이제 아담 시대는 끝났고, 노, 노아로 말미암아 새롭게 무언가 인류가 이제 출현될 것이다. 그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그렇고 이 본절은 육 장 십 절은 이제 세 아들 낳아가지고 셈과 함과 어, 야벳 얘기는 뭔가 막 노아의 신앙과 경건성이 그의 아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을 것을 암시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네, 노, 노아가 세 아들. 그렇다면 육 장 십 절을 보면 뚜렷이 안 드러나잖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이는 그의 아들 셈의 계보에서 위대한 신앙의 인물 아브라함이 출현될 것에 의해 뒷받침된다. 그래서 이 이제 십일 장을 이십칠 절을 근거로 들었는데 십일 장을 보면 이해가 됩니다. 십일 장에 보면은 어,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십 절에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이십칠 절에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자, 그래서 이, 여기서 셈의 족보에서 누가 나오냐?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나오면서 아브라함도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바로, 어, 이게 뭐냐? 본절은 노아의 신앙과 경건성이 누구에게도, 그의 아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을 것을 암시하는 측면에서 바로 뭡니까? 오 장 삼십이 절과, 그죠? 조금 차이가 있다. 그죠? 예, 새로운 족속의 시조의 출현을 암시하는 내용이고 오 장 삼십이 절은, 육 장 십 절은 바로 노아의 신앙과 경건성이 그의 아들에게도 미쳤다는 것을 좀 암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거 읽으면서 그렇게 뭐 생각 안 하고 그냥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근데 학자들은 이렇게 아무튼 좀 세밀하게 적어 놓으니까 조금 더 성경을 알고 싶은 사람들은 도움이 되겠죠. 이 주석 내용이. 자, 오 장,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제 목표는 그럽니다. 지금 뭐 수수료 많이 받겠지만은 하다가 조, 조금만 좋은 거 있으면 다시 내가 계획을 하고 새로운 걸로 시도하고 많이 해왔는데 그동안에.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성, 어, 검색을 해- 내가 시도해봤어요. 예? 창세기 육 장 십 절 주석 이렇게 딱 치면은, 그죠? 예를 들면은 육 장 십 절에 대한 어떤 주석 강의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예, 주석 내용을 보여주면서 그런 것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이거를 하면은 상당히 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예, 진짜 성경을 알고 싶고 책을 다 구입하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또 읽어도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무엇을 말하는지, 그죠? 그래서 이것을 좀 설명해 주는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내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좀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시도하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성경을 예, 오래 구체적으로 이렇게 성경을 공부해야 되느냐 <laughs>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예? 진짜 하고 싶은 사람들, 그죠? 진짜 알고 싶은 부분은 어느 성경 구절을 치더라도, 그죠? 검색해가지고 요즘은 유튜브에서 많이 보니까, 그죠? 물론 뭐 네이버 지식에도 치면 나오지만은 어, 예, 또 영상을 통해서 하면 더 쉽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또 요, 요 내용을 그대로 캡처해가지고 언제든지 자기 거로 볼 수도 있으니까, 그죠? 자, 육 장 십 절입니다. 또 뭐, 제가 뭐, 예, 육 장 십 절입니다. 또 이 내용은 누구든지 뭐 원하기면 언제든지 내가 또, 그죠? 뭐 주- 보내줄 수도 있고요. 그죠? 자, 육 장 십 절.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설명됐다는 거, 주석 내용에서 간단하게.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제가 또 이제 한번 좀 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로마서 사 장 이제 십육 절에 보면요. 자, 그러면 이게 끝났잖아요. 지식으로. 그냥, 아, 이렇게 결국은 이제, 예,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해서 결국은, 어, 새로운 족속 시조의 출은 아니고 이 부분은 오 장 삼십일 절 아니라 본질은 노아의 신앙과 경건성이 그의 아들에게 영향을 미친 것을 암시한 내용이니까 이걸 보면서 이제 생각하는 게 바로 우리도 결국은 뭡니까? 로마서 사 장 십육 절을 생각하더라고요. 자, 우리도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이 믿음은, 그죠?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 믿음에 속한 자 누구냐? 바로 지금 로마인들이잖아요. 로마서 사니까. 그죠? 그래서 로마에서도 믿음을 가진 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 말 하면서 제가 또 어디와 연결시켰는가 하면 바로 디모데후서와 신명기 육 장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게 오늘 핵심 내용은 이거잖아요. 그죠? 바로 본질은 노아의 신앙과 경건성이 그의 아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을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다 그랬잖아요. 그죠? 육 장 십 절이. 네, 그렇다면 뭐냐? 바로 <clears throat> 어, 우리의 그 삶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 시, 예, 부모, 지금 현재 일 세대의 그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 지금 나의 신앙이. 그래야지 이 세대, 삼 세대까지 나의 자식과 또 손자에게까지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죠? 그게 간다는 거죠. 그 예가 바로 디모데후서 오, 어, 일 장 오 절에 나오잖아요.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나오죠. 그리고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그렇죠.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나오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외조모부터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 그 다음에 네 속에 있는 줄 확신하노라. 예, 그렇습니다. 이 신앙은 이렇게 그 부모 영향을 이건 뭐 거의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되죠. 우리 삶이나 생활 패턴이나 모든 것이 부모를 닮고, 예, 뭐 권사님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저한테, 그죠? 예, 그래서 참, 어, 존경도 하고 제가 부럽기도 합니다. 사실 너무나도 또 감사한 일이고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가정이 되기를 저도, 어, 바라고 앞으로 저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가정이 되기를 이제 소원하려고 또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고, 그죠? 또 이 강의를 듣는 모든 사람들도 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오늘 이제 이 내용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보면, 그래서 바로 그렇다면 뭐냐? 예? 이 구약의 말씀들이 그냥, 예, 아브라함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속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바로 지금 믿음을 가진 우리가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창세기 그 십이 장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죠? 아브라함한테 한 그 약속들이, 그죠? 생육하고 그, 그 하늘의 네 자손이, 그죠? 하늘의 별과 모래처럼 많, 땅의 모래처럼 바닷가에 많게 해주고, 또 뭡니까? 또 민, 민, 민족이, 그죠? 번, 번성하고 또 그 가운데서 열왕이, 그죠? 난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 결국은 뭡니까? 수많은 그 민족들이, 그죠? 바로 이렇게 그것은 뭘 포함하냐? 이방인까지 포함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보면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그죠? 아브라함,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기 때문에, 그죠? 바로 우리에게 하는 적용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예, 신명기 육 장 칠 절에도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신명기 육 장의 내용 뭡니까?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지고, 그죠?
새로운 세대에게, 그죠? 에, 구, 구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잖아요. 예, 여호수아 갈렙 말고는 다 죽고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지고 여리고성 아오스, 아이성을 정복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열왕들이 생기고 진짜 민족을 이루잖아요. 예, 그래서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한 얘기지만은 이 말씀이 뭡니까? 바로 로마서에 의하면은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결국은 우리들한테, 믿는 우리들한테도 똑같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자녀에게 어떻게 하라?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어, 이거는 뭐 하루 종일 뭐 하라는 말입니까? 예, 그 얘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그, 그때에 따라 수시로, 그죠? 예, 아침부터 계속 하는 말이 아니고, 뭐, 예를 들면은, 음, 자식과 길에 갈 때든지 자식과 함께 여행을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디 볼일 갈 수도 있고. 그럴 때 뭔 얘기 할 겁니까? 그러니까, 그죠? 그때에도 될 수 있으면 뭘 하라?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라는 거예요. 항상 기회를 가지고 그 얘기입니다. 그죠? 누워있을 때도 이제 자녀 가르치려면은 같이 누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전제가. 그죠? 누워있을 때 누 혼자 말합니까? 아니잖아요. 가르치려면은. 그러면 같이 누워있을 때라도 잠시, 예, 잘 때 마지막, 그죠? 저녁 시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자, 자식하고 같이 자, 취침할 기회가 생긴다. 예. 보통 뭐 부부가 동, 같이 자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기회가 있을 때는, 같이 잘 때는 뭡니까? 누워 있을 때니까 그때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때 그냥 딴소리 하지 말고 이 말씀을 항상 스스로 얘기하고, 예. 일어날 때도 뭡니까? 그럼 같이 자고 일어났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것도 마찬가지고 집에 있을 때도, 집에 앉았을 때 식사 같은 경우, 그죠? 초청해가지고 같이 먹거나, 뭐 분가해가 사는데 어떻게 결혼해가 사는데 집에 같이 앉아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앉아 있을 경우는 뭡니까? 바로 어떤 기회가 생겨가지고 외식을 하거나 같이 밥을 먹거나, 그죠? 그때도 뭐 하라는 겁니까? 그죠? 자녀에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가르치라는 거죠. 이 말입니다. 이 말은 신명기 육 장 칠 절은. 그래서 우리가 이만큼 그 하나님 말씀으로서 이 교제를 통해야만이, 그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하나님을 온전히 배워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계시, 그죠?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디에 빠지냐? 보이는 것들이 뭡니까? 하나님을 보기보다는 이 세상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주로 무엇을 보냐? <laughs> 당장 내 눈앞에 있는 현실, 그죠? 이 눈이 뭐 뜨자마자 우리는 뭐 전부 다 육적인 소욕에 가득 차 있잖아요. 보는 것마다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앞으로 뭐 해야 되고, 그죠? 뭐 일상에 젖어가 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간이잖아요. 그죠? 얼마나 또 삶이 지금 팍팍합니까? 살아가기가 지금 이, 이 시대가 가면 갈수록 더, 그죠? 자, 그래서 힘든 이런 시기 있을 때 우리가 보이는 눈, 지금 보이는 외적에 치우치지 말고 진짜 다시 한 번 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죠? 어, 본질이 바로 노아의 신앙과 경건성이 그의 아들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거, 그죠? 이 말을 기억하고 지금 이 말은 뭡니까? 곧 나의 지금 신앙이 반드시 아들한테 영향을 미치는 것이니까 지금 뭘 해야 되냐? 바로 나를 돌아보고, 그죠? 항상 자신에게 먼저, 그죠? 에, 항상 자신에게 먼저 가르치고 자신을 먼저 돌아보면서, 그죠? 항상 그런 신앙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어 제가 그런 성경 구절을 말씀드렸죠. 디모데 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그죠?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디모데에서 이제 장로된 자로서 네가 사람들한테 말씀을 전심전력 다해가 가르치라 그랬는데, 예? 먼저 누굴 가르쳐라? 네 자신부터 먼저 가르치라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도 저도 이것을 저에게도 적용해보고 항상 또 말씀을 같이 이 듣고 공부하는 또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먼저 적용돼 가지고 항상 나 자신이 우선입니다. 나 자신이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laughs> 아무리, 그죠? 자식만 잘 자식만 잘 가르치고 이 말씀대로, 그죠? 하더라도 의미가 없겠죠. 항상 자신을 먼저 돌아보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건한 삶을 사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그죠? 그렇게 사는 음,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창세기 육 장 십 절 세 아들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다. 그죠? 예. 핵심 뭡니까? 노아의 이 신앙의, 신앙의 경건성이 누구에게도 미쳤다. 그의 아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죠? 미쳤다는 것을 생각하며 또 우리도 그 우리 아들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음, 성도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창세기 육 장 십 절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